안녕하세요. 다다팩토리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제 몸을 되게 미워하고 싫어했어요. 살이 쪘을 때는 살이 찐 대로 단식하고, 그리고 또 그 단식했던 게 식욕이 폭발해서 폭식을 하기도 하고, 또 살을 많이 뺀 상태에서도 다시 언제 살이 찔지 몰라서 운동 중독에 걸린 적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제 자신을 되게 혹사시켰는데, 나중에 커서 보니까 사회적으로 획일적인 미적 기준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사람들이 부합되도록 요구한다는 느낌을 들어서 이게 단순히 제 스스로의 잘못이 아니고 제 문제가 아니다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작년부터 자기 몸 긍정주의라는 운동을 접하게 됐고, 제 스스로 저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 제 경험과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캐릭터를 만들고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는 고객 인터뷰와 창업 교육을 위해서 미국 프로그램을 참여했었는데요. 그곳에서 다양한 국적의 어른들 또 아이들을 만나 인터뷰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통해 한국이 획일적인 미적 기준이 심하다는 거랑 문화적인 차이가 엄청나다는 것을 느끼게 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전시회에 나가서 제가 제작하고 만든 캐릭터랑 제품들, 그리고 팀원이랑 같이 협업한 제품들을 보면서 팬이에요 이런 말 듣는 것도 굉장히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 그때 마지막 항목에 저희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 적어주세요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요. 그때 많은 분들이 저희가 문제라고 생각한 사회적 문제에 주목해 주시고 또 공감해 주신다는 점을 보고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저에게는 창업이 큰 도전이었어요. 도전하면 된다라는 믿음의 중요성을 깨달은 것 같아요. 태도가 운명을 바꾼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도전할 기회가 생긴다면은 일단 도전을 해보는 것이 앞으로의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창업 교육과 고객 인터뷰차 미국 프로젝트에 참가했을 때 제가 영어가 안 돼서 언어적으로 굉장히 힘이 들었는데요. 그때 팀원들 덕분에 심리적으로든 언어적으로든 많은 도움을 받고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목표가 크고 멀게만 느껴질 때 주로 포기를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중요한 것이 작은 성취감부터 느끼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캐릭터 창업이 막막했을 때 학교나 정부 지원 사업에 참가를 하고 전시회에도 참가를 하면서 큰 목표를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뚱스 캐릭터를 활용한 교구에 너무 많은 아이디어가 혼재되어 있어서 저희도 혼란스러웠어요. 그런데 많은 인터뷰와 멘토링을 통해 하나의 컨셉에 집중하면서 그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저희 캐릭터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거북이 캐릭터가 이렇게 귀여운 <laughs> 인형으로 나왔는데요. 텀블벅 펀딩에 이번 주에 올릴 예정인데 성황리에 잘 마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캐릭터 브랜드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진 것 같아요. 학교 밖에 나와보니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쉽지는 않았지만 포기를 하지 않고 도전을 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서울여대 학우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저희 캐릭터가 자기 몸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고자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 몸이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1년 전만 해도 주어진 과제만 수동적으로 해내가는 사람이었는데요. 이번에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함으로써 삶 자체를 능동적으로 살고 있어요. 그리고 자존감도 되게 높아졌고요. 그래서 저희 학우들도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하고 저희 셋 다 정말 처음이라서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차츰차츰 성장해 나가는 것을 저희가 직접 느꼈을 때 꼭 학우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막막해 보이더라도 꼭 도전해 보세요.
포기를 모르는 우리는 위풍당당!